사랑하는 서문교회 성도님들 안녕하세요. 고난주간의 마지막 날인 토요일 아침입니다. 우리를 위해 고난받으시고 또 십자가 지신 우리 주님을 더욱더 깊이 묵상하고 사랑하는 그런 은혜로운 한 주간 보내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어제 금요일 아침에 올려드렸던 아침 말씀은 중간에 한 사 분 정도 이렇게 소리가 안 나와서 다시 수정해서 올려드렸는데요. 혹시 어제 아침 일찍 말씀 들으시느라 그 부분 못 들으신 분들은 다시 수정된 것으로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간은 특별히 고난주간이라서 일주일 내내 아침 말씀을 이렇게 영상으로 찍어서 올려드렸습니다만 다음 주부터는 다시 수요일과 금요일 아침에만 말씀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다음, 다음 주부터는 에스겔 삼십삼 장부터 묵상하는데요. 우리 성도님들도 매일 성경 그 책자의 진도에 따라 개, 개인적으로 계속해서 큐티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삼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하신 일곱 마디의 말씀을 소위 가상칠언이라고 하지요. 어, 마가는 그 중에서 한 가지 말씀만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바로 오늘 본문 삼십사 절에 있는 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이 말씀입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고난주간 중에 이 말씀을 오랫동안 깊이 묵상하다가 마침내 하늘의 빛을 본 것처럼 큰 깨우침을 얻은 후 자리에서 일어나 큰 소리로 외쳤다고 합니다. 뭐라고 소리를 쳤냐면요. 하나님이 하나님을 버리셨다. 누가 그것을 이해할 수 있겠는가? 그렇습니다. 이 말씀은 십자가의 신비를 고스란히 담고 있는 말씀입니다. 창세 전부터 성부 하나님과 단 한순간도 떨어져 있어 본 적이 없고 가장 친밀한 사랑의 대상이셨던 성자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혐오스러운 죄덩어리가 되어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고 심판받는 일이, 우리의 조그만 머리로는 도저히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그런 놀라운 일이 십자가 위에서 일어난 것입니다. 죄인인 저와 여러분이 영원토록 받아야 마땅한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와 공의로운 심판과 그리고 지옥의 형벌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머리 위에 하나도 남김없이 다 쏟아 부어졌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렇게 울부짖는 예수님에게 사랑하는 내 아들아, 내가 지금 너와 함께 있다. 두려워하지 말라. 그렇게 대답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침묵하셨습니다. 죄덩어리가 된 그 아들을 철저히 외면하고 버리셨습니다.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상징하는 짙은 어둠으로 온 땅을 뒤덮으셨습니다. 바로 죄인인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이지요. 이 놀라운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는 우리가 평생을 묵상해도 그 신비를 다 헤아릴 수 없고 또 충분히 온전히 다 감사할 수도 없을 것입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예수님의 말씀은 이처럼 하나님으로부터 실제로 버림받고 심판받는 죄인으로서의 울부짖음일 뿐만 아니라 동시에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겠노라는 믿음의 외침이기도 합니다. 이 말씀은 시편 이십이 편 일 절 말씀을 예수님께서 지금 인용하시는 건데요. 시편 이십이 편은 다윗의 시이지만 마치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께서 친히 하시는 말씀처럼 십자가의 고통을 생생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 개인적으로 시편 이십이 편 말씀도 처음부터 끝까지 천천히 읽으면서 묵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편 이십이 편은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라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만, 그러나 이 말씀은 하나님을 욕하고 원망하는 불신앙의 말이 아니라 오히려 그 고난에서 자기를 건져주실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겠노라는, 그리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그러한 믿음의 말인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십일 절 말씀 보시면요. 나를 멀리 하지 마옵소서, 환난이 가까우나 도울 자 없나이다. 또 십구 절부터 쭉 보시면 여호와여 멀리 하지 마옵소서, 나의 힘이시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생명을 칼에서 건지시며 내 유일한 것을 개의 세력에서 구하소서, 나를 사자의 입에서 구하소서.
다윗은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 같고 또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는 것 같은 이 캄캄한 어둠 속에서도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께 도움을 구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그 믿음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결국 들어주셨다고 그는 고백합니다. 이십이 절, 아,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 보시면요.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들소의 뿔에서 구원하셨나이다. 내가 주의 이름을 형제에게 선포하고 회중 가운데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또 이십사 절, 그는 곤고한 자의 곤고를 멸시하거나 싫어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얼굴을 그에게서 숨기지 아니하시고 그가 울부짖을 때에 들으셨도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기도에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라는 외침 속에 들어있는 그 견고한 신뢰의 기도에 결국에는 응답해 주셨습니다. 먼저는 오늘 본문 삼십팔 절에 기록되어 있듯이 성소 휘장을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으심으로써 응답해 주셨고, 궁극적으로는 예수님을 죽음에서 건지시고 다시 살리심으로써 하늘 보좌에까지 높이심으로써 응답해 주셨습니다. 성소의 휘장은 아마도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고 있는 그 두꺼운 휘장일 것이라 생각이 되는데요. 그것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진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친히 하시지 않으면 도저히 불가능한 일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그 거룩한 지성소에는 아무나 함부로 들어갈 수가 없었죠. 대제사장 한 사람만 일 년에 단 한 번 칠월 십일 대속죄일에 그것도 정결한 희생 제물의 피를 손에 들고서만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자신의 몸으로 단번에 드리신 그 영원하고 온전한 희생 제사로 인해 이제 하나님의 그 거룩한 임재 앞에, 은혜의 보좌 앞에 우리 모두가 언제든지 나아갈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에서는 그 복음의 진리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의 몸이 찢어지고 예수님의 피가 쏟아짐으로써 원래 하나님과 우리 죄인들 사이를 가로막고 있던 성전의 두꺼운 휘장이 찢어지고 이제는 참된 성전이신 우리 예수님 안에서 우리 모든 믿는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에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 담대히 기도할 수 있는 것, 내일 주일 예배를 우리가 함께 드릴 수 있는 것, 매일 매순간 하나님과 동행하며 또 친밀한 교제를 누리고 살아가는 것, 그리고 참되게 회개할 수 있는 것, 그 모든 것들이 사실은 우리에게 그저 당연한 일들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죽어주시지 않았다면, 우리를 위해 피 흘려 주시지 않았더라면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는 도저히 누릴 수 없었던 그런 엄청난 은혜요 귀한 특권인 것이죠. 오늘 이제 고난주간의 마지막 날인데요. 그러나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을 묵상하고 그 은혜에 감사하는 일은 오늘로 끝나서는 결코 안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아니 저 천국에서도 우리는 영원토록 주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성도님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지내시고요. 내일 부활절 아침에 우리 주님 부활의 기쁨과 감사와 감격으로 함께 예배드릴 때 온라인에서 우리 함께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죄덩어리가 되어 하나님께 심판받고 버림받고 십자가에서 죽어주신 우리 주님의 그 크고 놀라우신 사랑과 은혜를 이 아침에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버림받으셨기에 저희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되었고, 예수님께서 지옥의 고통을 당하셨기에 저희가 천국의 기쁨을 맛보게 되었으며, 예수님께서 죽으셨기에 우리가 영원히 살게 된 줄로 믿습니다. 저희들의 작은 머리로는 다 이해할 수 없고 도저히 헤아릴 수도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우리 주님의 그 놀라운 십자가 사랑이 오늘도 저희들 마음 가운데 가득 넘쳐서 그 사랑에 다시 한번 놀라고 감탄하게 하시고 또 그 사랑이 저희들을 강권하여서 예수님을 더욱더 뜨겁게 더욱더 진실하게 사랑하는 저희 모두가 되어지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 힘입어 예수님의 피를 힘입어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는 저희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특별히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오늘 여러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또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 마음을 쏟아놓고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 그 모든 기도를 기쁘게 들으시고 가장 선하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해서 참 모두가 힘든 가운데 있지만 때로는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는 것과 같은 어둡고 캄캄한 어, 이 고통의 터널을 우리가 지나가지만 하나님 아버지, 그러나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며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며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나아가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어지도록 하나님 저희들에게 믿음을 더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성도님들, 이제 내일 아침 열한 시에 온라인 예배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교회 홈페이지에 게시되어 있는 그 지저스 뮤지컬을 내일까지 인터넷에서 프리로 관람하실 수 있다고 하니까요. 가족들과 다 같이 함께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